중세시대에는 가톨릭 교회가 참 많이 변질이 되어서 교회의 향기가 사라지고 세속화되고 참 많은 영광을 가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는 그러한 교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변화를 외치기 시작을 했고, 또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1517년 마틴 루터를 통해서 드디어 종교개혁 운동이 시작이 되었고, 그 당시에 로마 가톨릭 교회에 대해서 그 새로 일어나는 그 교단을 우리는 개신교라, 그렇게 역사적으로는 이제 개신교라 이렇게, 그러니까 구교에 대항해서 일어난 신교, 그래서 고칠개 새로울 신, 그래서 개신교라 그러는데, 사실 오늘날도 자꾸만 개신교라고 말하는 것은 좀 듣기에 거북합니다. 그냥 우리는 기독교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우리도 기독교 대한감리회 그러지 개신교 대한감리회 그러질 않아요. 예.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렇게 역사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상관없어요. 구교와 신교로 구분할 때는 그렇게 개신교라는 말을 써도 무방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교는 독일의 대부분과 스칸디나비아 반도 저 위쪽에, 그 다음에 프랑스, 또 오스트리아, 또 네덜란드, 유럽의 대부분을 다 종교개혁으로 그 로마 가톨릭 교회였던 그러한 교회들이 우리 기독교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신교로 다 바뀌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말도 못하게 빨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탈리아하고 에스파니아, 스페인, 이 두 지역만 로마 가톨릭의 영향에 있었고, 유럽의 대부분의 교회, 그 국가들은 심지어 영국까지도 변화의 바람이 일어나서 성공회라는 그러한 새로운 교단이 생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에 이러한 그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니까 천주교에서 많은 사람들이 위기감을 느끼게 돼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저 개신교 교도들이 저렇게 많아지고 우리 천주교도들은 이렇게 줄어드니 큰일 났다. 이렇게 위기감을 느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스페인의 로욜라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로욜라라고 하는 사람은 원래 그냥 평범한 군인이었습니다. 군인으로 있을 때 전투에 나가서 그만 다리 부상을 받아가지고 한쪽 다리는 완전히 부서졌고요. 그리고 한쪽 다리는 절름발이가 되는. 그런데 이분이 그렇게 다리가 그렇게 심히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신봉하는 이 천주교회, 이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 다리가 이제 그렇게 많이 다쳐가지고 약 9개월 정도 요양을 했는데, 요양을 하면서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금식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매달렸는데, 그렇게 그 요양하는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셔요. 그래서 환상을 보게 되고 또 천사를 만나고, 그러한 일련의 사건을 통해서 이 로욜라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나는 로마 카톨릭 교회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일생을 바치겠다. 그렇게 다리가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그 불편한 다리를 이끌고 엄청나게 그 기도하면서 또 대학에 들어가서 그 많은 동료들을 모았어요. 우리가 이제 이 로마 가톨릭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한번 최선을 다해보자. 그래서 그들이 모여서 기도하며 결성한 조직이 유명한 예수회라는 조직이에요. 이 예수회는 이 천주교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어요. 그래서 그 예수회에서 그 당시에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했는데, 그 선교사들이 중국과 일본에 파송을 와서 중국과 일본에도 교회가 설립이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고, 임진왜란 당시에도 그 예수회 그 선교사들이 그 왜군들과 함께 우리나라에 들어오기도 했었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로욜라라고 하는 사람은 당시에 아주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또 그렇게 신교가 일어나는 것을 아주 억압을 하고 억제하기 위해서 온갖 일을 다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주 좀 세상 말로 보면 악랄한 재판소장이었다. 그러니까 종교 재판소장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는 무자비한 재판소장 역할도 했고요. 또 가톨릭 입장에서는 거룩한 모교회, 어머니 교회의 구원자다, 이렇게 칭송을 받기도 하고, 신실하고 재능 있는 하나님의 위대한 종이라는 그러한 평가도 받게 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 로욜라의 예수회는 긍정적인 측면도 많고 부정적인 그 비판도 많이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로욜라는 어렸을 때 스페인에서 이렇게 성장할 때 당시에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는 그러한 시대의 어린 시절을 살았고요. 또 이베리아 반도 그 스페인에서 회교도와 유대교도들을 몰아내는 그러한 그 종교적인 다툼을 바라보면서 이분이 성장을 했어요. 그 당시에는 아주 이 사람이 성장하는 그 배경을 보면 굉장히 그 소용돌이치는 그러한 시대에 이분이 살았는데, 그는 나중에 그렇게 예수회를 조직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구습을 뿌리 뽑아야 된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고, 그는 자기 수하에 들어오는 제자들을 한 달 동안에 첫 한 주 동안은 무엇을 그들에게 가르쳤느냐면은 인생의 목적이 뭐냐, 또 죄와 지옥에 대한 명상을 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한 주 내내 인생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죠. 그 부분과 그 다음에 죄의 파괴성, 그리고 지옥의 그 고통, 그러한 그 죄와 지옥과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이 로욜라는 자기 제자들로 하여금 일주일 내내 금식하면서 그리고 물론 소식을 했어요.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그렇게 그것을 묵상하고 기도하게 했어요. 두 번째 주간에는 예수님의 탄생부터 종려 주간까지에 있었던 그 예수님의 생애를 배우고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주 내내 그것만 가르치는 거예요. 또 셋째 주에는 성만찬 이후에 예수님의 죽으심, 십자가의 죽으심과 왜 죽으셨는가를 묵상하는 거예요. 넷째 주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천국에 대한 그러한 가르침을. 그러니까 이 한 달 내내 아주 집약적으로 그 공부를 시켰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신적인 사랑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아주 아주 사랑 충만한 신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또 그 부분을 집약적으로 가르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한 달이 지나면 사람들이 놀랍게 변하는, 한 달 만에. 참 재밌죠. 한 달이 지나면 그 당시에는 참 하나님께서 은혜로운 역사를 많이 하셨는데 이 한 달만 지나면 사람이 완전 달라져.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수의 선교사가 돼서 해외로 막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폭발적으로 또 부흥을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예수회는 크게 부흥을 했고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 이 로욜라라는 사람의 역할은 아주 컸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왜 이 로욜라를 소개하느냐면은 이 사람이 아까 얘기한 대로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에요. 한쪽 다리가 완전히 망가져서 끊어내고 한쪽 다리도 그나마 목발을 짚어요. 그 다리를 가지고 이 사람이 굴하지 않고 얼마나 열심히 인생을 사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이 세 사람이 나오죠. 첫째는 사도 바울, 두 번째는 디모데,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읽었잖아요, 여기. 에바브로디도. 이렇게 세 사람이 나오는데 놀랍게도 이 세 사람이 다 환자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로욜라라는 사람도 환자였고 불구자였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바울 또 이 디모데, 에바브로디도 다 환자들이에요. 몸이 다 약한 사람들이. 다 약한 사람들인데 이렇게 몸이 약했어도 이 사람들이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히 쓰임 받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놀랍게 사람을 고쳐주셔서 새 사람을 만드신다는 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하는 말씀의 중심이 되겠습니다. 디모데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변화시켜 주셨느냐, 아름답게 하셨느냐. 디모데는 바울 사도와 뜻을 같이 했고 자식이 아버지에게 한 것과 같이 바울 사도와 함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영적인 아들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바울과 디모데의 이 끈끈한 사랑은요, 오늘날 보통 부모와 자식에 대한 사랑을 완전히 능가하는 그런 반듯하고 좋은 사랑의 관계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20절에 가서 보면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러니까 이 디모데는 늘 속병이 있어서 소화가 안 되는 그런 환자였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몸이 아픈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 아픈 몸을 이끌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충성을 다했는지 바울 사도가 디모데는 내 아들이다. 응? 정말 귀한 아들이다. 이렇게 사랑할 정도로 아름다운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다리 불구자였던 그 로욜라를 변화시키셔서 영적인 체험을 하고 변화를 시키셔서 그 쓰러져가고 타락해가는 가톨릭 교회를 새롭게 하시는 그런 일꾼이 되게 하셨어요. 로욜라의 예수회가 아니었다면 로마 가톨릭 교회는 아주 형편없이 세속화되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약한 자를 변화시키셔서 그렇게 귀히 쓰시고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 역시 이렇게 몸이 약한 사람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약함을 보시면서도 디모데를 잘 쓰셔서 이렇게 아름다운 그런 사역을 감당하고 디모데로 말미암아 초대교회가 발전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변화시키셔서 아름답고 사랑스럽게 변화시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잘 붙잡히셔가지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아름답게 변화시키시는 그러한 분이라는 것. 여러분, 벌써 우리는 많이 변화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변화됐어요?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감사하는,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었는데, 또 그런 것만 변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적이고 생활적인 부분이 더 변화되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디모데처럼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가서 보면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가 되면은요, 우리 주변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느냐면은 주변 사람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로욜라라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변화되니까 한 달 동안에 아주 평범한 세상 사람 같은 사람이요, 성자로 바뀌는 거예요.
얼마나 변화가 됐는지. 그러니까 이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의 영향을 받았느냐면 외할머니와 어머니의 영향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변화가 되면은요, 우리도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좋은 일꾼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들로 인정할 만큼 사랑스러운 신자가 바로 이 디모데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반대로 중한 범죄자의 경우는요, 그 부모의 심성과 행동에 영향을 많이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은요, 참 주변 사람들로부터 영향을 많이 받게 돼 있는데, 어떤 연쇄 그 살인자의 엄마가 자기 아들은 순수하고 착한 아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내가 직접 들은 적이 있어요. 사람을 그렇게 많이 죽였는데도요, 자기 아들은 괜찮다. 그 반대로 우리는 선한 부모에게 선한 자녀가 태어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 그리고 하나님은 또한 에바브로디도를 변화시키셨어요. 에바브로디도 역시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 변화된 사람인데, 에바브로디도는 바울 사도를 잘 도왔고 협력자로 생활을 했으며 교회를 아주 뜨겁게 사랑하는 그러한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었어요. 착한 사람이어서 자기가 병든 것을 그 빌립보 교회가 알게 되자 고민을 하기 시작을 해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기가 병들어서 죽게 된 것을 알고 슬퍼한다는 것을 이 사람이 얼마나 괴로워하는지 몰라요. 마음이 얼마나 착한 사람이면 그럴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사랑하셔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건강하게 변화시켜 주셔요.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이 에바브로디도는 자기가 건강해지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내가 건강을 회복했다. 그래서 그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를 찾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분이시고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은혜로운 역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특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사람에게 특별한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과 디모데, 에바브로디도, 또 로욜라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아름답게 변화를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도 변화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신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바는 더욱더 아름답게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의 그 마음이 아름답게 변화되기를 간절히 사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참 바뀌기가 어렵습니다. 참 바뀌기가 어려운 게 우리 사람이에요. 어쩌면 그렇게 변하지 않는가? 이게 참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참 이게 참 어려운 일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변해서 마음이 정말 아름답게 변화되는 것이 본인에게 가장 큰 복임에도 불구하고 이 변화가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수밖에 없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우리 스스로는 그 우리의 악하고 추한 마음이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 5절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에 보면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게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그렇게 말씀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복은 뭐냐면 우리의 이 속 사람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그렇게 새로워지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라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안 변해요. 하나님께서 새 영을 주시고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부어 주셔야만 그게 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은 그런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인은요 잘 몰라요. 자신의 마음이 얼마나 큰 단점이 있다는 것을 본인은 몰라요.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 단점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얼마나 손해를 본다는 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는 마음뿐만이 아니라 외모도 바뀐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34장 29절에 가보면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가까이 나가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께 계명을 받고 그럴 때 그 얼굴에서 광채가 났다라는 사실. 그러니까 마음도 변화되고 외모도 변한다라는 얘기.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은 그 디모데, 에바브로디도, 바울, 또 로욜라 이러한 사람들을 만나주시고 새롭게 그들을 고치셔서 잘 쓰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많이 고침받으시고 우리의 정신이 고침받고 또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운 역사가 강하게 나타나서 우리의 정신이 고쳐지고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는 그러한 은혜를 받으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예수님 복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예수님 귀한